참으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슨 은혜이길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믿음을 오늘도 굳건하게 지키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사오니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만나 뵐 때까지 끝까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혼탁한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롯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과 함께하는 새벽기도. 할렐루야, 아멘. 지난주 토요일에 교회에서 다음 날 주일 예배 준비를 마치고 난 후에 우편물 하나를 확인했습니다. 겉모양이 다소 평범하지 않아서 눈이 갔는데 발송인의 주소가 한국이었습니다. 수신인에는 저희 교회의 영문 이름과 주소 그리고 senior pastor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누가 무슨 이유로 우편을 우리 교회에 보냈는지 의아하여 뜯어보니 다름 아닌 이단이었습니다. 한국의 양재동에 위치한, 서울 양재동에 위치한 이단에서 전도지를 동봉하여 우편을 발송했습니다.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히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에 이단이, 이단 따위가 마치 자신이 진짜 주님의 교회인 양 거짓 교리를 담은 전도지를 보낼 수 있는지 정말 황당했습니다. 그냥 버리려다가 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봤습니다. 겉표지에는 어떤 남자의 사진이 있는데 떡하니 그 옆에 재림 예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진 속 재림 예수가 우리나라 충청남도 부여군 온산면 신대리에서 천구백사십일 년에 태어났고 초림 예수의 영을 받은 후에 <clears throat> 고난을 받고 천구백칠십일 년에 재림했으며 새 예루살렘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서울 양재동에 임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온갖 종류의 성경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끌어다가 사용했고 또 대한민국의 태극기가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의 형상이라는 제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가득 채워놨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이단의 교리를 주님의 교회에 보낸다는 것도 황당스러웠고 도대체 얼마나 이단이 지금 한국에서 판을 치길래 그와 같은 짓을 하며 또한 거짓, 그와 같은 거짓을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더욱더 당황스럽게 했습니다. 물론 제가 실제로 확인할 바는 없었지만 전도지 속에 있는 그들의 건물은 웬만한 교회보다도 훨씬 더 좋아 보였습니다. 이번에 통일교회 압수수색, 검찰의 압수수색이 들어가며 통일교의 모습을, 그 건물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제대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참 화려하기에 그지 없었습니다. 이단의 특징 중에 하나가 공포를 조장합니다. 물론 성경에는 천국과 지옥, 구원과 심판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의 가르침 속에서 그리고 요한과 바울 사도를 비롯하여 다른 사도들도 모두 동일하게 증거했습니다. 하지만 임박한 심판을 증거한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늘 깨어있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기 위함이지 우리로 하여금 두려워하여 거짓 가르침에 빠지고 그곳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구원과 심판을 분명히 기억하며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하나님을 쫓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실제이며 그와 동시에 구원 또한 분명하게 존재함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얼마든지 하나님을 배역할 수 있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버젓이 우상을 들여다 놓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음을 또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또 그가 큰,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아오게 하라 하시더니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길, 윗문길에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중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섰더라. 아멘. 여기에서 말하는 그는 팔 장에 기록된 단쇠 형상을 한 인물입니다. 이단은 성경은 단쇠 형상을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형상의 아래는 불과 같고 그의 위에는 광채가 나는 단새와 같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에 기록된 폭풍과 큰 구름 불 가운데 있었던 사람의 모양을 한 존재와 동일한 신적 존재입니다. 여기까지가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존재를 명확하게 그릴 수가 없습니다. 다니엘, 에스겔만이 그와 같은 존재를 받고 그리고 자신이 아는 지식 안에서 성경에 기록해 넣었습니다. 이단은 이 단새와 같은 형상이 자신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우리는 누군지 모른다고 말을 합니다. 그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과 동일한 신적 존재로만 봅니다. 그런데 이를 가리켜서 내가 그와 같은 신적 존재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아무리 큰 기적과 이적을 베푼다 해도, 아무리 좋은 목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이단입니다. 가까이 지내면 안 되는 존재입니다.
그와 같은 신적 존재가 에스겔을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타락하고 패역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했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태양에게 절을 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기망했습니다. 스스로를 속였, 속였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타락했습니다. 이 단수와 같은 이가 예루살렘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 여섯 명을 불렀습니다. 관할하는 자들이란 처벌하는 자들, 예루살렘 성읍을 처형할 자들 혹은 판결과 벌을 내릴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각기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그들이 죽이는 무기를 가졌다라는 것이지 어떤 종류의 죽이는 무기를 가졌는지는 모릅니다. 이단은 그들이 가진 무기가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각기 그들 중에 다섯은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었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습니다. 가는 베옷은 제사장의 옷 혹은 하나님의 사자와 같은 신적 존재를 상징합니다. 서기관은 기록하는 이입니다. 그들은 놋제단, 곧 번제단 옆에 서 있습니다. 어떤 존재가 가는, 가는 베옷을 입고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제가 가는 베옷을 입고 이 자리에 선다고 해도 저는 에스겔이 본 여섯 명의 신적 존재와 같은 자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하얀색의 옷을 입고 이 자리에 서도 불가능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아멘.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룹은 법궤를 덮는 덮개 위에 있는 그룹의 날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히 법궤, 곧 지성소 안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제 말씀을 묵상했다면 팔 장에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 장로들, 그들의 지도자들이 성전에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없다고 말했지만 지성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적은 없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자신의 우상 숭배를 핑계대는 것이고 하나님께 그 책임을 전가하는 기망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상 숭배한 이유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어졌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스스로 책임을 전가하며 핑계를 대고 있는 꼴입니다. 어쩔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그와 같은 핑계를 댈 때가 많습니다. 어쩔 수 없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한다. 모든 사람이 다 지옥으로 간다면 여러분도 모든 사람들과 지옥으로 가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 길이 옳지 않는다면 그 길로 가지 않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을 쫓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을 찬 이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른 다섯 명보다 앞서가서 예루살렘 성읍 가운데 순행하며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들을 찾아내 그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삼 절에 여호와라는 단어가 에스겔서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단세의, 단쇠의 형상을 한 이 에스겔을 에스겔에게 나타난 이는 여호와 하나님임을 이야기하고 심판의 주체가 바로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단은 이 말, 이 구절 속에서 이마의 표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에게 오면 이마에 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이마에 표를 낼 수 있습니까? 어떠한 사람도 불가능합니다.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구원을 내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구원을 내릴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말만 들으면 구원받는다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단입니다. 누구든지 이렇게만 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또한 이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와 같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좁은 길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의 재림을 알고 있는 이도 아무도 없습니다.
이단은 이마의 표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모든 가증한 일에 대하여 탄식하고 우는 자이어야만 하나님의 구원의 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가증한 일을 깨달을 수 있을 만큼 깨 있어야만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증한 일 앞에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도 동참합니다. 그 가증한 일 앞에 탄식하며 눈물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명확한 깨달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지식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것을 보고 울 수 있는 감정이 살아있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그것을 보고 자복하고 회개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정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면 임할수록 우리는 더 사람다운 사람, 지정의가 명확하게 세워진 신앙으로, 신앙인으로 살아갑니다. 바로 그때에 비로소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 안에서 분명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부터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아멘. 육 절 마지막에 있는 늙은 자들은 장로들입니다. 지도자들입니다. 나름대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전혀 긍휼을 베풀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가증한 일에 동참한다면, 하나님을 떠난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 앞에 있는 늙은이들로부터 장로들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성전이 가장 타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얼마든지 우상숭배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우리도 거짓되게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우리도 하나님을 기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해서 안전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얼마나 많은 성범죄가 있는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지금은 신학교 졸업할 때 성범죄 예방 교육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 자체가 얼마나 신학교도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목사들도 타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입니다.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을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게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자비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심판과 대비하여 구원받을 이들을 반드시 준비시키고 예비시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여호와의 성전을 떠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보지 않기 때문에 범죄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기 때문에 자신들이 우상을 숭배했다라고 거짓말로 하나님께 자신을 핑계댑니다. 무엇이 됐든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무엇이 됐든지 하나님을 기만하거나 기망하거나 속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속임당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옥과 천국은 분명히 존재하고 구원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도 반드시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을 두렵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봐야 하고 그 말씀을 쫓으며 순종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려놓으신 것들이 있습니다. 목사가 제 아무리 천상의 지혜를 가졌다 해도 하나님께서 가려놓은 것을 드러낼 힘은 없습니다. 감추어진 것은 감추어진 것들대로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밝히, 밝히 드러낸 것이 있다면 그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이단에 흔들리지 않고, 그때 비로소 우리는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고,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구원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으로 하는 향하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좁은 문입니다.
그리고 오직 말씀과 순종함이 없이는 결코 그 길을, 그 문을 갈 수 없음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순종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쫓으시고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clears throat> 특별히 우리 글로리 교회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 정말 신앙의 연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순간 과연 내 마음에 무엇이 가득해 있으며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며 붙들고 살아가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북이스라엘도 철저하게 멸망했고 남유다도 다 멸망했습니다. 그 와중에 가증한 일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눈물을 흘리며 탄식하고 슬퍼한 이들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표를 받았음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 글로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이마에 그리고 온 심령에 구원의 표가 분명하게 새겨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말씀 가운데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을 깨달아 그 죄악 앞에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며 탄식하며 자복하고 의지적으로 회개하기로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악으로부터 돌아서는 우리 글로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이 활개를 치고 거짓 가르침이 판을 치는 혼탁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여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화려한, 화려했던 성전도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전에서 우상숭배가 가능했음을 깨달았으니 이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아버지 하나님 우상숭배가 이루어질 수 있고 있으며 내가 거짓으로 눈물을 흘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글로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더 이상 나를 고집하지 않고 나를 내려놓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거짓된 것들이 잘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끊어지게 하사 주님 안에서 오늘도 순종함으로 굴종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영원한 생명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이 좁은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합니다. 좁은 문으로 가기로 결단합니다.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하고 감사.